춘천에서 이제 학교를 서울을 가서 어설프게 할 바에는 춘천 교대를 가서 좀 안정적인 진로를 선택하는 수요들도 많거든요.
음, 음, 그런 거 좋죠.
예. 좀 규모는 다르지만 창원 느낌이 난다고 하셨는데 <laughs> 맞죠?
음. <laughs> 예.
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.
이게 산업 도시는 산업이 조금 힘들어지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도시가 이제 좀 암울해지는데 춘천 같은 수요는 뭐 관공서도 있고 학생들도 있고 뭐 공무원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경제적인 타격이 좀 덜하잖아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, 맞아요. 관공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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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 하지. 네네네.
그래서 좀 안정적인 수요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
음, 음, 네. 약간 오래전에 그 느낌인데 마치 미팅 나가기 전에 얼굴 보기 전 느낌.
<laughs> 좀 설레이는 느낌?
<laughs> 네, 약간 설레요. 예.
예.
그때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이제 우리 오래됐.
음,
어. 뭔가 이제 좋은 거 내가 이제 딱 미리 사전 조사했을 때 아 이거 좋겠는데 싶은 거를 이제 보러 가니까 되게 설레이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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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무래도 신축 아파트 두 단지가 들어오다 보니까 한 단지가 들어오는 것도 다르거든요, 또.
예. 네네, 그렇죠.
네.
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던 뭐 후평 주공 4단지 뭐 이런 등등, 그 다음에 7단지, 5단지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뭉쳐 있더라고요.
음, 음, 그렇죠.
거기서 잘하면 또 보물도 있는 것 같고, 1억 이하짜리, 공시가 1억 이하짜리 그런 보물도 있는 것 같고, 저는 사실은 이제 돈을 좀 더 주고라도 편한 투자를 좀 좋아해요.
음, 음, 음,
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공시가 1억 이하짜리 찾으시는 분들은 이쪽 후평동에서 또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
지금 재건축이 이제 돼 있기 때문에 같이 영향을 받을 거고, 그래서 이제 재건축이 하나가 되고 그 다음 이제 영향을 받고 받고 하다 보면 그 동네도 좀 좋아질 것 같아요, 앞으로.
음, 맞아요. 네.
네. 원주도 보면 원주 더샵이 히트를 치면서 가격이 떠버리니까 이제 항상 똑같은 패턴, 신축 대장이 뜨고 나니까 앞으로 신축이 될 수 있는 재건축 희망이 생기는 이런 데로 돌리잖아요.
음, 네. 음, 음,
춘천은 아직 그까지가 안 온 것 같아요.
네, 네.
그래서 그거를 또 보는 포인트가 또 재밌을 것 같아요.
음,
역시 현지에서는 아직까지 뭐랄까 그런 재건축 될 만한 이슈가 있을 만한 거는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.
음.
한때 그 우리 투자자분들 중에서도 주공 싹쓸이 팀들도 있잖아요.
있었죠.
전국에 이제 주공만 딱딱.
음.
근데 춘천은 아직까지 그 때가 많이 안 묻은 것 같습니다.
네. 근데 이게 또 신축이든지 또 좋은 것들이 먼저 또 가고 나면 또 그 차례가 또 올 수도 있죠, 또.
음. 네. 그렇죠. 올 수 있죠.
네.
지금 올해 내년까지 입주 싹 다 끝나고 이제 전세까지 다 세팅이 다 끝난다면은 같이 이제 그 입지에 이제 구축아들도 같이 덩달아서 좀 구축도 오를 만한 여지가 지금 있는 것 같아요.
그치. 네. 음. 네, 그럴 것 같아요. 네네. 구축이 오르려면 입주 물량이 부족해지거나,
음,
그게 이제 중요 요인이고, 아니면 신축과 구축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나, 예, 그럼 구축이 싸게 느껴지기 때문에 덩달아 오를 수 있거든요.
그렇죠.
아까도 이제 그 말씀하셨지만 대장들이 전세가가 4억이 넘어가 보고 옆에 구축들이 매매가가 4억인데 그럼 같아지 전세가하고 그럼 오르겠죠 그러면은?
예. 네. 그렇죠. 네.
음,
보자. 제가 퇴계, 저는 사실 1억 이하 투자를 별로 안 좋아해서,
음,
제가 사실 이제 우리 캠프 분들 전화만 해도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.
네.
예, 근데 만약에 세입자가 전화 와가지고 뭐 이게 좀 안 된다 이런 전화가 엄청 스트레스더라고요, 저는.
음,
그래서 그런데 이제 퇴계 금호 2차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면, 자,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릴게요.
음, 음,
퇴계 금호 2차.
네. 거의 차트만 보면 진짜 아름답죠, 진짜.
네. 네. 퇴계 금호 2차. 가는 길에 우리 이거 대지지분 좀 구해봅시다. 퇴계 금호 2차. 퇴계 금호 2차가 퇴계동 945번지거든요.
이게 트로이트 퍼스트예요. 제가
네.
이게
열 많이 안 나요? 부공자님.
예, 아직 안 열 안 나요.
뒤에 살짝.
아, 여기 조금씩 나기 시작하네요.
그렇죠.
아, 전체 신축 싹 다 들어가죠. 저기
트루엘이었네.
트레일이고 앞에가 국민이고
12394.
공시가 1억 미만은 그 양도세 계산할 때는 포함이 되고 취득세 중과가 안 되죠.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 1, 2, 3, 9, 4.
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우미린이네요.
아, 이게 대지지분이 좀 작다. 그래서 옛날에 이제 법인들이 많이 했거든요.
네.
법인들이 이제 그 1억 이하짜리만 이렇게 좀 많이 했는데, 대지지분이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이 12.85면 좀 작은 편.
몇 평 정도 돼야 좀 괜찮아 보이나?
15평 이상을, 예, 예.
15평 정도?
그 이제 호갱노노에서 용적률 낮은 거 필터링 걷어서 이제 검색을 하셔가지고 주소가 나오거든요. 그 주소를 부동산 어플 디스코에 들어가서 검색하면 대지 면적이 나와요. 전체 토지 면적. 그래서 전체 토지 면적 나누기 세대수 하면 한 세대당 평균 대지 면적이 나올 거 아니에요.
음, 네.
그게 이제 15 이상 나오면 좀 괜찮다 보거든요.
음,
지금 폰이 좀 뜨거워가지고 열을 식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몇 분 도착이죠?
그
지금 거의 다,
거의 도착했네.
앞에 다 왔습니다. 앞입니다.
네.
아, 일단 켜고.
앞에 바로 보이는 아파트가 우미린이거든요. 거의 100m 정도 남았네요.
이 소장님 또 싫어하면 어떡하지?
아, 아파트 좋네요.
근데 이름이 뭐였죠? 부동산 이름이?
아, 훈민정음? 이거 우미린?
아니, 부동산 이름.
아, 부동산
예, 예, 국민저금요.
훈민정음이.
훈민정음?
예.
아까 우리가 본 게 맞나요?
여기요. 예, 여기 바로 옆에 있네요.
그거 맞나 보네.
여기에? 여기가 나오는데.
그래서 두 개가 있다고 했었는데.
여기다 나오는데.
여기에요?
여기 있습니다. 여기.
아니, 그러니까 두 개라고 했거든요.
왼쪽에.
아까 주소 찍어서 보라고 했거든요.
왼쪽에 여기 이거 같아요. 옆에.
그럼 제가 내려서 한번 물어볼까?
이거 없는데. 요 부동산. 일단 제가 주차하고 올게요.
네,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.
예.
P로 좀 해주시겠어요?
P, P.
P. 이제 갈까요? 잠시만요.
잠가도 되나?
같이 안 가도 돼요? 일단 내리죠.
네.
주차할 때 문제 없다. 뒤에 차고가 있어서.
갈까요?
잠깐만.
네. 그러면 또박이님은 주차하고 <laughs> 오시는 걸로 하고 우리 먼저 부동산 갑시다.
여기 맞네요, 이게.
네.
예.
보이시죠?
네.
사람들 살짝 이 보고 있는 지금 관심이 많아.
그러네.
관심이 올랐어. 살짝 들어갑시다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이게 머리까지 끝에서 끝을 거의 빠지세요.
네.